세칸이야.
무조건 넘어왔잖아.
아, 저기 세컨. 아, 가만히 있어.
그래.
가만히 있는 게 어디가 있어? 출발만 가면.
역전. 자, 십 대 구.
가만히 있는 게 어디가 있어? 게임에서.
아니요, 구 대 구. 아이, 맞다니까. 신경 쓰지
가만히 있어요. 그래, 가운데 갈 테니까.
야, 십 대 구야.
저거 봐.
아웃인데. 바꿔, 다리 바꿔.
십일 대 구. 우리 세칸이야, 세칸.
내 몸에 잡았어.
십일 대 구 세칸.
여기는 노원구 상계동
야, 이제
불암산 등산로 입구에 있는
십 대면 아닌데 텐데.
저쪽에
그냥 공원입니다. 약수터도 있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누가 원서브야? 내가 원서브.
그렇지, 그렇지.
세칸이니까.
점수.
세칸.
어, 맞아.
잘한다니까 맞아.
맞아. 십일 대 구. 자, 그래.
그래. 와, 씨, 제대로 안 맞아. 야, 오바, 오바. 십일 대 구, 오바.
다행이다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Nice, nice. Nice, nice, nice.
나도 했어야 하는데.
여기서 점수 냈어요. 맞아, 점수 이겨갖고 있어.
십.
일 대 영.
아니, 나오지 말고 앞으로 좀 들어가.
그래.
에이씨, 그래도 받았어.
일 대 일. 올.
동점, 동점.
올 일레븐. 올.
동점, 동점. 아, 됐어. 딱딱했어. 바로.
Nice, nice, nice. Nice, nice.
이러고 쳐야지, 앞에서. 이렇게 받아먹으라고. 오바, 오바.
아니야. 가이. 찬스. 하이.
와, 이건 아닌데, 이거 왜 안 넘어가지, 씨.
역전. 역전. 오케이, 이 대 일.
딱 할 수 있었는데.
아, 그 좋은 걸로. 우리 화이팅.
아, 이 대 일이야.
됐어.
이 대 일.
아이고. 아웃.
나이스, 나이스.
아웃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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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아웃. 봤어. 정확한 아웃. 삼 대 일.
아웃이라 그래.
오케이. 찬스. 찬스.
계속 일로 가지. 오바야, 씨. 삼 대 일.
삼 대 일. 해결하자. 멀리 보내.
삼 대 일 맞지?
멀리 보내. 그 다음.
삼 대 일.
예. 자, 멀리 보내. 그래, 그거야, 그거.
아이고, 뒤로까지 가지 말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